영상 후반부에 왕좌의 게임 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답을 맞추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다섯 분께 왕좌의 게임 원작 소설 개정신간 왕들의 전쟁 세트를 드립니다. 이제껏 철왕좌는 아에곤 일 세가 웨스테로스 대륙을 통일한 이래로 쭉 타가리엔 가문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왕좌의 게임 시즌 일 일 화를 보면 칠왕국의 국왕은 타가리엔 가문 사람이 아닌 로버트 바라테온이었죠. 이는 왕좌의 게임 시즌 일 일 화를 기준으로 십칠 년 전 로버트가 반란을 성공시켜 타가리엔 왕조를 몰아내고 자신이 철왕좌에 앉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존의 출생의 비밀에 대해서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바로 이 로버트의 반란에 대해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로버트의 반란과 존 스노우의 출생의 비밀에 대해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윈터펠의 영주 에다드 스타크는 원래 스타크 가문의 차남이었습니다. 드라마에서는 잠깐 언급되거나 브랜이 과거를 보면서 잠시 등장하는데, 에다드 스타크에게는 브랜든 스타크라는 형과 리안나 스타크라는 여동생, 그리고 벤젠 스타크라는 남동생이 있었죠. 때문에 본래 윈터펠의 정식 후계자는 차남 에다드 스타크가 아니라 장남인 브랜든 스타크였습니다. 형인 브랜든은 윈터펠에서 영주가 되기 위한 교육을 받았고, 에다드는 어린 시절 이어리로 보내져 존 아린 밑에서 수련을 했습니다. 이때 에다드는 평생의 친구 로버트 바라테온을 처음 만나게 됩니다. 이 둘은 존 아린 밑에서 동고동락하며 친형제처럼 지내게 됩니다. 로버트와 스타크의 인연은 에다드와의 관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에다드의 여동생 리안나 스타크와도 이어지는데요. 로버트는 아름다운 미모에 검술과 승마에도 능한 리안나에게 흠뻑 빠지게 되고 결국 가문끼리 혼인을 약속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렌할에서 큰 규모의 마상 시합이 열리게 됩니다. 이 시합에는 국왕인 아에리스 이 세와 라에가르 왕자 내외, 그리고 당시 윈터펠의 영주 리카드 스타크와 그의 자식들, 그리고 존 아린과 로버트를 비롯한 주요 귀족 가문들이 모두 참석했습니다. 아, 타이윈 라니스터만 빼고요. 이 시합에서 제이미 라니스터는 킹스가드로 임명되는데, 당시 제이미는 몰랐지만 그의 킹스가드 임명은 사실 아에리스 왕이 타이윈 라니스터를 견제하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킹스가드는 결혼할 수도 없고 가문을 이을 수도 없다는 규정이 있는데, 국왕 아에리스 이 세는 당시 핸드였던 타이윈 라니스터에 대한 열등감을 가지고 있었기에 타이윈의 후계를 이을 제이미를 덜컥 킹스가드로 임명해버린 것이었죠. 제이미는 자신이 왕에게 인정받아 킹스가드로 임명되었다 생각하고 이번 마상시합에서도 멋지게 우승해 보이겠다는 심산이었지만, 애초에 아에리스는 제이미에게 명예를 거머쥘 기회조차 줄 생각이 없었습니다. 왕은 그에게 대회 참가를 불허하고 가서 왕궁이나 지키라고 명령하죠. 말이 킹스가드이지 실상은 제이미를 볼모로 붙잡은 셈이었습니다. 타이윈은 이럴 것을 알고 이 마상시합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이로써 제이미를 제외한 당대 최고의 기사들의 마상시합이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대회의 결승에서 라에가르 왕자와 당대 최강의 기사로 불린 바리스탄 셀미가 격돌하는데, 이 대결에서 결국 라에가르 왕자가 승리하게 됩니다.
마상시합의 우승자에게는 사랑과 미의 여왕을 상징하는 화관을 자신이 원하는 여인에게 바칠 기회가 주어지는데, 당시 마상시합을 보고 있던 모든 사람들은 당연히 라에가르가 자신의 아내인 엘리아 마르텔에게 화관을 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모두의 예상을 깨고 라에가르는 자신의 아내 엘리아 마르텔이 아닌 로버트 바라테온의 약혼녀였던 리안나 스타크에게 화관을 바칩니다. 당연히 이 일은 많은 이들의 입에 오르내리게 되는데요. 이 사건이 있고 나서 일 년 뒤 라에가르는 리안나를 납치하고 홀연히 잠적해버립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큰오빠 브랜든 스타크는 툴리 가문의 캐틀린과 결혼을 위해 리버런으로 가던 도중 곧장 말을 돌려 킹스랜딩으로 가 동생 리안나를 내놓으라고 시위하는데, 국왕 아에리스 이 세는 반역죄로 브랜든 스타크를 감옥에 가둬버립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아에리스 이 세는 브랜든 스타크의 아버지인 윈터펠의 영주 리카드 스타크를 킹스랜딩으로 소환합니다. 리카드 스타크는 자신의 아들의 석방을 위해 결투재판의 대전사로 나서게 되는데요. 이때 아에리스 이 세는 자신의 대전사로 기사가 아닌 불을 내세우고 리카드 스타크에게 불과 싸워 이겨보라고 하고는 그를 산채로 태웁니다. 아에리스 이 세는 이전부터 사람을 산채로 불태우면서 희열을 느끼는 미친 왕이었죠. 이때 이 광경을 보고 있던 브랜든 스타크의 목에는 올가미줄이 걸려 있었는데 브랜든의 팔에 닿지 않는 지척의 거리에 그의 칼이 놓여 있었습니다. 불에 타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아버지를 눈앞에서 본 브랜든은 분노하여 자신의 칼을 잡으려 발버둥 치다가 결국 올가미에 목이 졸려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 충격적인 사건으로 이제껏 아에리스 이 세의 폭정을 참고 참아왔던 웨스테로스의 많은 가문들이 돌아서게 됩니다. 하지만 아에리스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존 아린에게 에다드 스타크와 로버트 바라테온마저 넘기라고 명령하죠. 존 아린은 자신의 아들처럼 키운 에다드와 로버트를 왕에게 넘기지 않고 함께 군대를 모아 왕에게 대항하는 반란을 일으킵니다. 이 과정에서 에다드는 형인 브랜든과 결혼을 약속한 캐틀린과 결혼하여 툴리 가문과 동맹을 맺게 됩니다. 그리고 의외로 당시 아에리스와 사이가 좋지 않았던 타이윈 라니스터는 누구의 편도 들지 않고 그저 중립을 유지했죠. 이것이 훗날 로버트의 반란으로 알려진 사건의 시작이었습니다. 반란군과 국왕군은 썸머홀과 애쉬포드, 그리고 스토니셉트 등에서 치열하게 대립했습니다. 그러던 중 리안나와 함께 행방불명되었던 라에가르 왕자 역시 킹스랜딩으로 복귀하여 전쟁에 참가하게 되는데, 이리하여 로버트와 라에가르는 트라이던트 전투에서 서로 맞닥뜨리게 됩니다. 결국 이 전투에서 약혼녀를 빼앗긴 로버트의 워해머가 라에가르 왕자를 쓰러뜨리고 라에가르 왕자의 죽음으로 국왕군은 무너지게 됩니다. 이 전투의 승리로 반란군은 전쟁의 승기를 잡게 되고 이 기세를 몰아 반란군은 파죽지세로 킹스랜딩으로 향합니다. 아들 라에가르의 패배 소식을 접한 아에리스 왕은 큰 충격에 빠집니다. 그런데 그때 중립을 지키고 있던 타이윈 라니스터가 라니스터 군을 이끌고 킹스랜딩에 당도하는데요.
타이윈은 왕에게 충성을 맹세하며 킹스랜딩으로 향하는 반란군으로부터 수도를 지키겠다고 선언합니다. 이에 절망에 빠졌던 아에리스 왕은 타이윈을 반기며 성문을 여는데, 성문이 열리자 타이윈의 군대는 순식간에 킹스랜딩의 모든 국왕군을 무력화시키고 손쉽게 킹스랜딩을 함락해버립니다. 아에리스는 타이윈이 자신을 속인 걸 알게 되고 사람을 태우며 희열을 느끼는 미친 왕은 도시 곳곳에 숨겨둔 wildfire에 불을 붙여 킹스랜딩을 통째로 날려버리려 합니다. 왕을 지키는 킹스가드였던 제이미는 이를 만류하지만 미친 왕은 오히려 제이미에게 그의 아버지 타이윈의 목을 가져올 것을 명하죠. 하여 제이미는 킹스랜딩의 무고한 시민들을 살리기 위해 기사로서의 명예를 버리고 자신이 모시는 왕을 뒤에서 찌릅니다. 반란군을 이끌고 뒤늦게 킹스랜딩에 도착한 에다드는 왕을 죽이고 그의 왕좌에 앉아있는 제이미를 목격하게 되죠. 명예를 그 무엇보다 중요시하는 에다드는 자신이 모신 왕을 뒤에서 찌르고 그의 왕좌에 앉은 제이미를 그 누구보다 경멸하게 됩니다. 킹스랜딩을 점령한 라니스터군의 거산 그레고르 클레게인은 왕세자비인 엘리아의 거처를 습격하여 엘리아의 자식들을 잔인하게 죽이고 엘리아 역시 강간 후 잔혹하게 살해합니다. 후에 왕좌의 게임 시즌사에서 오베린 마르텔이 거산과의 결투 재판에서 거산을 쓰러뜨리고 엘리아와 아이들을 죽인 일은 모두 타이윈이 시킨 일이었다 자백하라 소리친 것이 모두 이 사건 때문이었죠. 전쟁이 그 끝을 보이고 에다드는 여동생 리안나가 남쪽의 붉은 산맥에 있는 기쁨의 탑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서둘러 여동생을 구하기 위해 그곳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기쁨의 탑에서 에다드는 그곳을 지키고 있는 아서 데인을 비롯한 킹스가드 세 명의 기사를 무찌르고 가까스로 여동생 리안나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에다드가 발견한 리안나의 상태가 심상치가 않았습니다. 리안나가 누워있는 침상이 피로 물들어 있었던 것이죠. 리안나는 막 아기를 출산한 상황이었고 피를 너무 많이 흘려 위급한 상황이었습니다. 리안나는 오빠인 에다드 스타크에게 마지막으로 아이를 부탁하고는 숨이 끊어집니다. 이 아이는 바로 리안나와 라에가르의 자식이었습니다. 에다드는 그 누구보다 명예를 중요시 여기는 자지만 여동생의 마지막 간청을 저버리지 않고 그 아이를 자신의 서자로 거두게 됩니다. 에다드는 그 아이에게 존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존은 서자였기 때문에 가문의 성씨인 스타크가 아닌 북부의 서자들에게 붙는 스노우라는 성을 갖게 됩니다. 자신의 명예를 저버리면서까지 동생의 아이를 지켰던 에다드. 그의 비통한 마음은 원작 소설의 다음과 같은 대목에서 복선으로 깔려 있습니다. 이 내용은 소설에 등장하는 로버트와 에다드의 언쟁 부분입니다. 이는 킹스랜딩 정복 당시를 회상하는 대화로 에다드는 여기서 십사 년간을 거짓 위에 살았다고 표현합니다. 문장 그대로만 본다면 십사 년간의 거짓이란 명예롭지 못했던 정복을 뜻하는 것 같지만 바로 십사 년 전 존 스노우가 태어나 에다드의 서자로 자라온 점을 생각한다면 이 대목에서 에다드가 말하는 십사 년의 거짓은 바로 존 스노우 그 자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대화를 하는 순간에 리안나와의 마지막 약속을 떠올린다는 점 역시 이를 뒷받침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에다드는 전쟁을 끝내고 사생아와 함께 윈터펠로 귀환하고 존 역시 다른 스타크 아이들과 함께 에다드의 자식으로 자랍니다.
에다드는 다른 자식들과 차별 없이 존을 대했지만 부인인 캐틀린만은 존을 차갑게 대했죠. 결혼하자마자 전쟁터로 나간 남편이 전쟁이 끝나자 다른 여자와의 자식을 데리고 왔으니 캐틀린의 그런 처사는 당연했습니다. 그렇게 알게 모르게 서자의 서러움을 안고 자란 존은 아버지 에다드 스타크가 로버트 왕의 요청으로 핸드직을 수행하기 위해 킹스랜딩으로 향하는 길에 함께 나서 나이트워치가 되기 위해 장벽으로 향하게 됩니다. 에다드는 존과 헤어지면서 다음에 다시 만나게 되면 그땐 진짜 존의 어머니가 누구인지 말해주리라 약속하지만 그 약속은 영원히 지킬 수 없게 돼버리죠. 현재 진행된 시즌 세븐까지 죽음에서 되살아난 나이트워치의 서역에서 자유로워져 북부의 왕까지 된 존 스노우는 진짜 자신이 누구인지 아직까지 알지 못합니다. 이그리트에게 수차례 들었던 넌 아무것도 몰라 존 스노우라는 대사는 사실 이런 존의 처지를 비꼬는 원작자의 조롱 아닌 조롱이 아닌가 싶습니다.
You know nothing, Jon Snow.
이제껏 왕좌의 게임 드라마를 보면서 시청자들은 작품 속 복선들을 통해 어렴풋이 존의 출생의 비밀에 대해 짐작할 수 있었는데요. 왕좌의 게임 시즌 세븐을 통해서 마침내 존의 출생의 비밀이 완전히 밝혀졌습니다. 브랜이 과거를 보면서 존이 리안나와 라에가르의 자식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시타델에서 존의 친구인 세멜 탈리는 라에가르가 엘리아와의 혼인을 무효로 하고 다른 여인과 비밀리에 결혼식을 올렸다는 기록을 찾습니다. 그리고 샘은 이 사실을 브랜과 이야기하면서 스타크 가문의 서자 존 스노우가 사실은 타가리엔 가문의 적자 아에곤 타가리엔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로써 존은 타가리엔 가문의 적통이기 때문에 존이 현재 여왕으로 모시고 있는 대너리스보다 오히려 왕위 계승권에 우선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브랜은 과거 라에가르와 리안나의 모습을 보면서 로버트의 반란은 거짓으로 꾸며진 일이었다고 말합니다. 브랜이 과거를 봄으로 인해 애초에 라에가르는 리안나를 납치하지도 강간하지도 않았고 그저 두 사람의 사랑의 도피였을 뿐이라는 것이 밝혀진 것이죠. 사실 원작 소설만 보더라도 라에가르에 대한 평가는 드라마에서 잠깐 언급되는 것과는 많이 다릅니다. 드라마에서는 로버트에 의해 라에가르가 파렴치한인 것으로만 언급되지만 소설에서 사람들은 라에가르의 인성과 그 뛰어난 능력을 칭송합니다. 대너리스가 겁탈의 위기에 놓인 여인을 구해주자 조라 모르몬트는 정녕 그 오빠의 그 동생이군요 라고 말하기도 하죠. 로버트는 언제나 라에가르가 리안나를 납치하고 범했다고 말하지만 정작 소설에서 로버트 말고는 라에가르를 사악하게 묘사하는 이는 없습니다. 라에가르 왕자가 리안나를 납치 강간했다는 이야기는 사실 약혼녀를 빼앗긴 로버트의 일방적인 입장입니다. 사랑의 도피를 한 라에가르와 리안나의 입장은 전혀 고려되지 않은 사실이죠. 그럼에도 로버트의 일방적인 주장인 납치 강간설이 기정사실로 알려진 것은 바로 역사란 승자의 기록이기 때문입니다. 로버트 본인은 정말 그렇게 라에가르의 납치 강간으로 알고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약혼녀를 빼앗겼다는 열등감에서 혹은 자신의 반란에 정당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라에가르를 파렴치한 납치 강간범으로 몰아간 것은 아닐까도 생각해봄직합니다.
드라마에서는 미처 다 그려지지 않았지만 원작 소설에는 드라마만 봐서는 알 수 없는 존의 출생의 비밀에 관한 복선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최근 드라마에서는 존 스노우의 진짜 이름이 아에곤 타가리엔인 것으로 밝혀졌지만 현재 원작 소설 얼음과 불의 노래 오 부 드래곤과의 춤에서는 존 스노우가 아닌 또 다른 아에곤 타가리엔이라는 인물이 새로 등장했습니다. 이 아에곤 타가리엔은 로버트의 반란 당시 거산에게 죽은 것으로 알려진 라에가르와 엘리아의 자식인데요. 각각 드라마와 소설의 최신 작품에서 서로 다른 아에곤 타가리엔이 등장하게 된 셈입니다. 내년에 나오는 시즌 팔을 기다리는 동안 원작 소설을 정주행하면서 드라마에선 볼 수 없었던 숨겨진 복선들을 확인해보는 것도 왕좌의 게임을 즐기는 또 다른 재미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제 구독자분들께 왕좌의 게임을 즐기는 이런 재미를 드리기 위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민호타우루스 채널 구독을 누르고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신 뒤 제가 낸 퀴즈의 정답을 댓글로 남겨주신 분들 중 다섯 분을 추첨해 왕좌의 게임 원작 소설 얼음과 불의 노래 이 부 개정신간 왕들의 전쟁 세트를 선물로 드릴까 합니다. 저번 문제가 너무 쉬웠다는 지적이 있어서 이번에는 난이도를 대폭 상향해봤습니다. 문제를 잘 들으시고 정답을 맞춰주세요. 자, 그럼 바로 문제 나갑니다. 왕좌의 게임 시즌 칠 마지막 화에서 공개된 존 스노우의 본명은? 일 번 아에곤 타가리엔, 이 번 루이 윌리엄스 세바스찬 주니어 삼 세. 정답을 아시는 분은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정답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총 다섯 분께 왕들의 전쟁 세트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럼 많은 분들의 참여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정발산동 도트락 민호타우루스였습니다.